전 세계적인 팬데믹이 2년을 넘어가면서 교회 사역도 다양한 모습으로 바뀌고 있습니다. CTS는 뉴노멀 시대 변화하는 한국교회 사역의 모습을 찾아보고 있습니다.
오늘은 돌봄이 필요한 독거 어르신들에게 반찬을 전하고 건강관리까지 해주는 교회가 있어 찾아가 봤는데요. CTS 특별기획 뉴노멀 시대 목회 현장, 오늘은 화도교회로 가보겠습니다. 송은주 기자입니다.
경기도 남양주시 화도읍에 위치한 화도교회. 매주 목요일이면 성도들이 모여 반찬을 포장하는 손길로 분주합니다. 돌봄과 관심이 필요한 독거 어르신들에게 반찬을 전달하기 위해서입니다.
마음이 뿌듯하죠. 저희 부모님 섬기는 것처럼 마음도 뿌듯하고 그분들이 좋아하실 때마다 어떻게 하면 좀 더 잘해드릴까 그 생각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담당 목사의 기도가 끝이 나면 삼삼오오 흩어져 봉사자들은 반찬을 전하러 갑니다.
어머니! 불 켜셔, 불.
전기세를 아끼기 위해 하루 종일 불을 끄고 지내는 독거 어르신. 사람들이 찾아와서야 보일러와 형광등을 켭니다.
너무 좋지. 그러니까 여기 교회에서 이렇게 갖다 주니까 너무 고맙고 항상 감사하고, 지금 우리 냉장고 열어봐봐. <laughs> 아무것도 없어. 여기서 갖다 준 거 다 먹고 아무것도 없고 그냥 그렇게 너무 고마워서 항상 고맙게 생각을 해.
교회는 반찬을 전달하는 것에 그치지 않습니다. 돌봄 가구 서비스 제공일지를 기록하며 어르신들의 건강 상태를 점검합니다.
일주일 동안 아무 일 별일 없으셨지? 시야는 좀 요즘 어떠셔요?
그냥 지금은 그대로예요.
화도교회는 코로나 상황 가운데 교회가 지역을 위해 할 수 있는 일을 고민했습니다. 바로 지역 주민의 벗이 되는 겁니다.
사람들이 살아가는 그 한가운데 교회가 있는데, 교회가 존재하는 목적이 교회만을 위해서 있는 게 아니라 결국 그 지역을 위해서 교회가 존재하는 거죠. 그러니까 교회가 있음으로 해서 지역 주민이 복을 받고, 또 교회가 그것으로 하나님의 뜻을 펼치고, 교회를 중심으로 50m 반경 안에를 우리 교회가 책임진다. 좀 힘이 생기면 100m 반경을 책임진다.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이 사역을 위해 교회는 수도행정복지센터와 협력했습니다. 복지 사각지대에 있는 주민들에게 교회가 중심이 돼 돌봄을 확장해 나가는 것입니다. 이로 인해 지역에서는 복지 사각지대에 있는 주민들을 돕는 교회로 호응을 얻고 있습니다.
요즘 우리 사회에서 교회가 이렇게 덕이 되지 못하고 세상에 많은 걱정을 끼치는데, 우리 교회 그렇지 않다. 우리가 믿는 기독교는 그렇지 않다. 화도교회 하면 봉사하는 교회, 또 어려운 이웃들 잘 도와주는 교회, 또 읍사무소의 입장에서 볼 때 어디에 도움을 요청하게 될까 고민이 생길 때 요청할 수 있는 교회. 그래서 이제 읍사무소 직원들 만나게 되면 고마워하고 칭찬해 주는 거 보면 그게 보람이고 기쁜 일이 아닌가.
지역과 협력해 예수님의 사랑을 전하는 섬김이 언택트 시대의 좋은 모델이 되고 있습니다. CTS 뉴스 송은주입니다.